안녕하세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서른한 살 여자입니다. 정말 너무 속상하고 힘이 드네요. 제가 대학생이 될 무렵 일찍 아버지를 여의었어요. 급작스러운 사고이기는 했는데 아버지 이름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도 두 채나 있었고 미리 준비해두신 보험 덕분에 아버지가 없어도 살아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온 가족이 아버지를 먼저 보냈다는 사실에 처음에는 다들 많이 힘들어했지만 산 사람은 살아야지 않겠냐며 이내 곧 털어내고 일어날 수 있었어요. 저도 제 남동생도 어린 마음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때의 상황이 너무 힘들었지만 우리가 힘들어한다면 제일 힘들어할 사람은 우리 어머니라는 생각에 같이 힘들게 이겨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지나고 저도 대학을 졸업해 취직을 하게 되었고 남자친구를 만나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와 나이 차이가 있던 남동생의 과외 선생님이었어요. 오며 가며 저도 마주치게 되었고 남동생의 과외 선생님이다 보니 남동생과도 사이가 좋아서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결혼을 한다면 남편이 제 남동생하고 사이가 좋게 지냈으면 했거든요. 스드메를 알아보면서 제가 드레스 피팅을 하던 날에 어머니가 눈물을 뚝뚝 흘리시면서 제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저희 아버지가 봤었어야 했다고 하시며 슬퍼하셨어요. 그렇게 정신없이 결혼 준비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와중에 안타깝고 충격적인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친구들하고 놀러 나가셨던 우리 어머니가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크게 나게 되었고 그걸로 입원해 계시다가 결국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난데없이 저와 제 남동생은 고아가 되어버렸어요. 얼마 안 있어 올릴 제 결혼식을 엄청 기대하셨는데 아버지가 제 드레스 입은 모습을 못 보는 게 아쉽다고 하시던 어머니마저 떠나보내게 되니 모든 게 허무하더라고요. 장례식장에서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정말 무슨 생각으로 앉아있나 싶더라고요. 한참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와중에 제 남동생이 저한테 제 전화기를 건넸어요. 시어머니 되실 분의 전화라고 제 전화기가 아까 전부터 계속 울렸다고 말하면서 전화기를 제 눈앞으로 들이밀더라고요. 경황은 없었지만 이제 내 가족이 되실 분이니 계속해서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으며 전화기를 붙잡고 전화를 받았지요. 시어머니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건네주셨고 저도 감사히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도 시어머니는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저를 걱정해서 위로해주는 말씀이 아니라 다른 말을 하시더라고요. 장례가 끝나는 날이 언제냐고 물으시더니 알아보던 혼수는 어찌 되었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무리 결혼이 일륜지대사라지만 집안에 초상이 났는데 직접 찾아오시지는 못할 망정 혼수 준비하던 게 어떻게 돼가냐고 확인하시는 전화라니요. 어이가 없었지만 그 질문에 화를 내거나 대답도 할 틈도 없었습니다. 저도 경황이 너무 없었거든요. 나중에 전화드리겠다 말하고 그냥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는 동생과 둘이서 어머니의 상을 치러내야 했고 이제 저는 결혼을 한다지만 부모님 두 분 다 보내고 저 혼자 남은 이 기분을 어찌 감추고 살아야 하나 싶어 앞이 막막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대학교도 졸업하지 못한 남동생을 보니 한숨이 푹푹 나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엄마를 보낼 때에는 울다가 숨이 넘어가 실신 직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모든 게 끝나고 온 가족이 같이 살던 집에 돌아오니 집안 곳곳이 전부 어머니의 흔적들로 가득했어요. 울다가 울음을 그쳤다가 넋이 나간 사람처럼 몇 시간을 혼자 펑펑 울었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도 모르겠어요. 한참 집안을 정리하면서 울다 지쳐 새벽이 다 되어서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몇 시간밖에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 알람을 켜기 위해 핸드폰을 들었는데 제 전화기에 부재중 전화가 수십 통이 와 있더라고요. 모두 시어머니 되실 분의 전화였습니다. 상을 치르고 있을 거라는 걸 알고 계셨을 텐데 무슨 급한 일이 있길래 이렇게 안달나게 전화를 주신 걸까 싶어서 날이 밝으면 전화를 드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잠을 청했습니다. 알람을 일곱 시에 맞추어 놓았는데 여섯 시부터 제 전화기가 울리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의 전화였습니다. 이 시간에 전화를 주신 거면 무슨 큰일이 나도 났겠다 싶어 저도 화들짝 놀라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무슨 일로 전화를 주셨는지 조심히 물어봤는데 예비 시어머니께서는 저에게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전세인지 자가인지 물어보시더군요. 자가라고 대답을 드렸더니 그렇냐고 하시면서 이번에는 아파트가 몇 평인지 물어보셨어요. 삼십이 평형이라고 대답을 드리니 이번에는 그 집을 누가 상속받게 돼 있냐고 물으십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있었지만 속이 뻔히 보이는 질문에 저도 슬슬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결혼을 한 게 아니라지만 사돈이 될 저희 어머니의 장례식인데 참석도 안 하고 첫날에 전화로 안부를 묻기는 하셨지만 저도 여러모로 기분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잠도 몇 시간 자지 못한 상황에 거기다 대고 뭐라 할 기운도 없고 예비 시모는 본인이 듣고 싶은 대답은 다 들었다고 생각했는지 아무튼 알겠다라고 대답하시면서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셨어요. 저녁이 되니 퇴근한 예비신랑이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제가 걱정이 돼서 찾아온 거지요. 저를 찾아온 예비신랑에게 당신 어머니가 나한테 전화해서 뭐를 물어보셨는지 알고는 있느냐며 이 사실을 물어봤습니다. 예비신랑은 본인 어머니가 성격이 급하셔서 그런 거라며 얼버무리기 바쁘더라고요. 그러면서 조심히 저한테 말을 꺼내더라고요. 어머니랑 통화했으니 자기가 말 안 해도 알지 않냐면서 이 집은 제가 상속받게 된 걸 알고 있고 제 동생은 어머니가 동생 장가 갈 때를 대비해서 팔지 않고 가지고 계시던 아파트를 가져가기로 한 사실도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 신혼집을 굳이 우리들이 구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면서 상속세와 혼수를 신랑 쪽에서 해올 테니 우리는 그냥 이 집에 신혼살림을 차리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더라고요. 돌아가신 어머니가 상속을 어떻게 하시는지 그걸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있느냐고 물었더니 전날 제가 통화가 안 돼서 예비신랑이 제 동생한테 전화해서 다 물어봐서 이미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동생은 경황이 없는 가운데 매형될 제 남자친구가 하는 말에 그 상황에서도 상속을 어떻게 받게 되는지 일일이 다 설명해준 모양입니다. 정말 참기 힘들었고 쏟아져 나오는 화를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네가 인간이 맞냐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내 될 사람, 그리고 며느리 될 사람이 어머니를 잃었는데 그것도 몇 달 지난 게 아니고 바로 어제 보내드렸는데 그 와중에도 신혼집 구하는데 돈 몇 푼 아끼려고 이러고 있는 게 말이나 되냐며 소리를 질렀죠. 우리 엄마 입원해 계신 동안 병문안도 한 번 안 왔으면서 고작 생각한다는 게 우리 엄마 돌아가시면 신혼집이 저절로 마련될 거라 이미 계산하고 있었다는 게 말이나 되냐고. 솔직히 장례 치르는 중에도 너네 엄마가 미친 듯이 전화하면서 아파트 평수를 물어보고 자가인지 전세인지 확인하려고 하는 전화질에 시어머니들 분에 인성에 실망감이 가득했는데 그 와중에 너는 나보다 더 어린 내 동생한테 전화해서 상속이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본다는 사실이 소름이 돋는다고 했어요. 사돈 되실 분이 자꾸 하셨는데도 너네 엄마는 코빼기도 안 비치던 것도 이해가 가질 않았는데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너가 하는 행동을 보니 미래가 안 봐도 뻔하다고 그냥 이 결혼은 없던 걸로 하자고 소리쳤어요. 예비신랑은 어이가 없게도 그래서 그런 거였냐며 자신이 뱉은 말에 사과도 하지 않고 내일 다시 전화하겠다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집에 가서 지네 엄마한테 방금 있던 일을 미주알 고주알 다 일러바쳤나 봅니다. 오밤중이 돼서 시어머니한테서 또 전화가 불이 나듯 오더라고요. 일부러 안 받고 있었는데 전화기가 꺼질 생각도 안 하고 계속 오는 전화에 본인들이 한 행동을 뉘우치고 이제 진정사과를 하려나 싶어 전화를 받았는데 저의 오산이었습니다. 사과는커녕 저한테 거래를 하자는 식으로 제안을 하더라고요. 이제 저한테 집이 생겼으니 상속세랑 혼수를 자기들이 해온다는 건 당연한 거고 거기에 돈을 더 보태줄 테니 집을 팔아서 현금화를 시키라고 제안을 하더군요. 저희 집을 판 돈과 자기들이 주는 돈을 합해서 더 큰 집을 구해주겠다고요. 예비 신랑이 더 큰 집을 구해주겠다고 하는 말을 빼먹었다고 그런 뜻이 아니었다고 오해하지 말라고 설명을 하는데 제 눈에는 그 두 사람이 인두겁을 쓰나 차는 미물로밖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 말이나 이 말이나 다르게 뭔지 본인들이 진짜 잘못한 게 무엇인지는 끝까지 알지도 못하고 뚫린 입이라고 더 큰 집에 살게 될 테니 저한테 이득이라는 식으로 고집 좀 그만 부리라고 말하는 꼬라지를 보아하니 더 안 봐도 알겠더라고요. 상속받으면서 생길 세금이 앞으로 우리 결혼하고 나서 절약하게 될 돈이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한들 그 집구석에서 제가 받을 대우가 눈에 안 봐도 뻔했어요. 게다가 이제 부모님도 안 계시니 제가 시댁에 매여 살 거라고 생각하신 건지 저를 아주 만만히도 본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한테는 지네 가족이 최우선이고 그 다음이 돈, 그리고 그 다음이 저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더 할 말이 없다고 해도 자꾸만 다시 생각해보라고 강요하는 말에 저는 그렇다면 내일 직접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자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날 친척들을 전부 다 저희 집으로 불렀습니다. 만나기로 한 시간보다 일찍 친척들을 소집을 했고 신발을 숨기고 전부 방에 들어가서 기다려 달라고 했어요. 친척들은 설마 사람들이 그러겠냐고 제 말을 믿지 않고 오히려 제가 어머니가 돌아가신 일로 마음의 상처가 커서 결혼을 뒤집으려고 하는 건가 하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윽고 두 사람이 도착을 했지요. 제 말을 믿지 않는 친척들에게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고 직접 들어보면 알 거라고 말하고 그냥 방 안에 있으면서 두 사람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듣기만 하라고 말하고 저 혼자 거실에 나와서 두 사람을 맞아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역시 저에게 사과를 하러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어머니가 남겨준 집을 가지고 결혼 비용을 아끼기 위해 저에게 사탕발림을 하러 온 것이었어요.
저는 두 사람의 행동이 너무했다는 식으로 일관하고 쉽게 마음을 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들은 살아야 하지 않겠냐면서 제가 손해볼 것도 없는데 뭐가 문제냐고 점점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하는 말이 이제 저는 고아나 마찬가지고 혼주석을 비워둔 채로 결혼식을 올린다는 사실이 아주 결혼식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부끄러워 죽겠지만 그런 와중에도 저를 며느리로서 받아주려고 하니 오히려 제가 시댁의 고마움을 느껴서 알아서 먼저 그 제안에 따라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대화를 할 필요조차 없는데 벌써부터 시어머니를 오며가며 하게 만든다고 쓴소리를 하게 만들며 예단은 필요가 없으니 그걸로 부조금을 한 셈치고 이제 그만 고집 꺾고 이 집을 팔아 더 큰 집을 구하든 엄마가 살던 집을 포기하기 싫으면 그냥 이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든 알아서 하라며 저에게 역정을 내셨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방 안에서 저희 친척들이 우르르 나왔어요. 특히 저와 결혼할 예비신랑을 특히 더 마음에 들어하던 삼촌과 그를 친형처럼 따르던 제 동생의 표정은 실망감에 심하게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방 안에서 사람들이 몰려나오니 두 사람은 당황해서 아까까지 신나게 떠들던 그 입을 꿈쩍도 하지 못하더라고요. 끝까지 본인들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깨닫지 못하고 결혼할 상대 며느리 될 사람한테 이런 짓을 하는 게 사람이 맞냐면서 사회생활을 처음부터 다시 배워와야겠다고 몰아갔습니다. 세상 천지에 사돈상 치르는데 재산이 어찌 되었냐고 묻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며 공감 능력도 터무니없이 부족하고 사람 알기를 우습게 아는 집안에는 이제는 제가 시집을 가겠다고 우겨도 보낼 생각이 없다며 두 사람 보고 이제 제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 앞으로 제 앞에 다시 한번 나타난다면 그땐 재미없을 줄 알라며 한 소리를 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국 포기하고 돌아갔고 그 뒤로도 정말 후환이 무서운지 아무 연락도 없습니다. 잠시나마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을까 기대한 제가 정말 바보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낌새를 알았더라면 좋았을 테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알게 되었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집구석에 시집가지 말라는 엄마의 선물이라고 생각하라지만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면 고작 이런 걸로 어머니와 바꿔야 했냐는 생각이 들며 처음부터 눈치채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네요. 가끔씩 동생한테 연락을 시도해본다고 하는데 동생도 화가 풀리지 않아서 연락을 받고 있지는 않다고 하네요. 전화를 받아서 욕짓거리라도 한다발 해주고 싶지만 그동안의 정이 있으니 거기까지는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그 집구석하고 두 번 다시 엮이지 않고 저도 이 아픔을 털어내고 새 출발을 하는 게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 그리고 저를 위해서도 가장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하루빨리 마음 추스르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